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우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풀치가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풀치의 모습도 보이고 있고 이렇게 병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병어 사시미, 20미, 자랭이 병어 가져왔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풀치의 모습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풀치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풀치 작은 걸 원하신 분들은 이렇게 작은 사이즈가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때 주문해 주시고요. 오늘도 싱싱하고 좋은 황석어를 갖고 왔습니다. 황석어의 모습이 계속적으로 보이고 있고요. 목포판장의 황석어 모습입니다. 굉장히 탱글탱글하고 좋은 게 영상으로 느껴지고 있고요. 저희 황석어 보낼 때 정말 정말 많이 고르고 고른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받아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굉장히 싱싱하다는 걸. 그만큼 정말 좋은 걸로 보내니까 고사리 넣고 지져 넣거나 아니면 튀겨 먹거나 젓갈 담아도 좋습니다. 아까 말했다시피 오늘 이렇게 보시면 풀치가 굉장히 많이 났고 오늘 20미 박대 가격이 정말 저렴해가지고 박대도 가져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늘 사시미 병어도 갖고 왔고요. 자랭이 병어, 20미 병어도 갖고 왔고 병어철이니까 병어가 빠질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갖고 왔고요. 이제 이렇게 풀치들이 자라가지고 한띠갈치가 되는데요. 한띠갈치 무늬가 굉장히 많은데 한띠갈치는 좀 더 있어야 됩니다. 오늘 자랭이 병어도 갖고 왔고요. 이제 풀치 모습이 보이고 있으니까 한두 달 뒤면 이제 한띠갈치가 본격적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병어 20미, 자랭이 40미 병어 갖고 왔고요. 황석어는 중 사이즈 갖고 왔습니다. 정말 좋은 걸로 갖고 왔고 받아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정말 저희 황석어 고를 때 정말 좋은 걸로 골라서 보내드립니다. 선도는 말할 거 없고요. 아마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병어는 정말 병어도 굉장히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원하신 분들은 꼭꼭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